배달앱은 쓰는데 남는 게 없다? 사장님들 주목해주세요. 이천이십오 년 정부와 지자체가 직접 소상공인 배달비를 최대 삼십만 원까지 지원해주는 제도가 시작됐습니다. 배달앱 운영 중인데 아직 모르고 계셨다면 이 영상으로 신청 방법부터 실전 전략까지 완전 정리해드릴게요. 누가 받을 수 있나요? 배달앱 등록된 소상공인, 연매출 삼억 원 이하, 배달 실적 보유자, 사업자 등록되어 있고 증빙 가능하면 오케이. 얼마나 받을 수 있나요? 최대 삼십만 원 지자체에 따라 다름. 지급 방식 현금, 지역화폐, 배달앱 쿠폰 중 하나. 지역별 지원 사례. 서울 배달앱 쿠폰 삼만 원 배민 쿠팡이츠. 부산 최대 오만 원 현금 지급. 광주 배달비 환급 쿠폰 지급 증빙 제출 필요. 각 지자체별 신청 창구와 지급 방식은 다르니 지자체 홈페이지 꼭 확인하세요. 신청 방법 STEP by STEP. STEP 일. 신청 사이트 접속. STEP 이. 사업자 등록번호, 계좌, 매출 정보 입력. STEP 삼. 매출 증빙 방식 선택. 신속지급 배민 육이오, 앱 연동. 확인 지급 카드 매출 계산서 수기 제출. STEP 사. 신청 완료 후 오백십 일 내 결과 통보 문자 카톡. 자주 묻는 질문 에프에이큐. 큐 일. 여러 배달앱 운영 중인데 중복 신청되나요? 한 개 사업장에 일 회만 가능. 실적 높은 앱 기준으로 신청하세요. 큐 이. 전통시장도 신청 가능할까요? 당연하죠. 연매출과 배달 실적만 기준입니다. 위치는 무관. 큐 삼. 곧 폐업할 예정인데 받을 수 있나요? 현재 영업 중이면 오케이, 폐업 후엔 안 돼요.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. 실전 꿀팁 삼십만 원 제대로 받는 세 가지 전략. 신청 전 한 달 실적 몰아서 만들기. 배달 건수 금액 집중 운영하면 최대치 노려볼 수 있어요. 신속지급제도 이용하기. 배달앱 연동만으로 간편하게 서류 엔오. 지자체별 지원 중복 여부 확인. 어떤 곳은 소상공인 카드 지원, 광고비 지원까지 해줍니다. 같이 신청하세요. 배달앱 사장님들, 수수료도 버겁고 배달비는 더 힘들죠? 정부가 도와줄 때 꼭 챙기셔야죠. 최대 삼십만 원. 소득 조건 없음. 간편하게 앱 연동만 하면 신청 끝. 지금 바로 좋아요, 구독 누르시고 우리 동네도 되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필요한 정보 제가 찾아드릴게요.